예, 이 차는 스카니아, 스카니아입니다. 스카니아, 쉽게 말하면 백타. 에, 우리 초창기에 우리나라 외제차의 효시지요. 예, 스카니아. 이 차가 이천일 년도에 이게 장착을 했습니다. 제가 운전하면서 쌍용벤츠에 에, 제가 발전 용접기를 갖고 다니면서 어, 오일 정류기를 장착할 때 처음에 오일 정류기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그 다음에 요것은 이제 신형으로 제가 이천육 년도 개발한 더블 세트, 예, 발명 특허 나온, 요건 경유고 요건 오일 타고 오일 따서 나온 오일을 여기 걸러갖고 여기서 카본도 분리하고 하는, 카본도 빼내고 하는 장치. 이게 구형 모델입니다. 지금은 제가 이걸 경유도 이만큼 더 크게 했고, 왜 그러냐면 클수록 좋다는 게 증명이 된 바람에 했고, 오일도 크게 하고 해가지고 일단은 용량을 마력, 요즘 나온 차들은 뭐 오백 마력대 차들이 거의 다 나왔기 때문에, 에, 제가 마, 마력에 묻혀버리니까 기능 발휘가 안 됩니다. 그래서 저는 나름대로 또 그 마력을 능가해야지만 이게 따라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했던 겁니다. 에, 초창기에 제가 이거 용접을 다 됐네요. 제가 이 호스를 투명하게 해보니까 이게, 이게 기포가 발생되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중요한 것은 <laughs> 그게 아니고, 제가 이걸 오래 하다 보니까 그 오일, 아, 연료 펌프가 약한 차들이 있어요. 연료 펌프가 백 퍼센트 성능이 나오다가 기능이 점점 점점 뭐 구십, 팔십 이렇게 떨어진 상태에서 이걸 장착한 게 아무래도 이거 한 번 더 거치니까 부하가 걸릴 거 아닙니까? 한번 멀어지니까 이 자체에 힐타는 없습니다. 그러나 이게 한 번 더 당겨가니까 약간의 부하가 생긴데 뭐 힘을 못 쓴다, 이걸 장착하고 기포가 난다 싶어갖고 투명하게 한번 해봤어요. 내 것이 진짜 여기서 고무바킹이 들어가 있는데 해가지고 한번 해봤더만은 아, 너무 기포가 나오는 거예요. 이상하다. 왜 그냥 투명하게 해갖고 해보니까 들어갈 때는 기포가 없는데 나올 때 기포가 나와서 할 수 없이 이게 신기하다 그래갖고 그런 용접을 해본 겁니다. 알곤 용접으로. 용접을 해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냐. 그래도 기포가 나오는 거예요. 그때 알았습니다. 산소가 있으면 반드시 와류가 치는 데서는 기포가 생긴다는 걸 안 겁니다. 제가. 심지어는 요것을 요 통째를, 통째를 기름 탱크, 큰 탱크에다가 밖에서에다 담가 가지고 해도 기포가 나와요. 들어갈 때는 기포가 없고 나올 때 기포가 나와요. 그래서 아하, 산소가 있는 곳에 와류를 치는 곳에는 반드시 기포 형태의 그게 보이는구나, 그걸 알게 됐는데, 그분도 이제 나중에 이걸 확실히 얘기를 하니까 가서 압을 그 뭐 스캔에 떠보니까 펌프 압력이 모자른다 해가지고 펌프를 갈고 하는 게 이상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 사업을 하면서 뭐 정비란 걸 뭐 정확히 아는 것도 아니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실생활에서 제가 이십 년 출혈 운전을 하면서 수많은 경험들이 있는데 실제 이거 해보면 까망이 날자 배 떨어진다고 내 거 달고 고장난 차들이 있어요, 실제. 근데 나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데 덤탱이를 씌우려고 괜히 핑계를 대고 그런 데가 들어 있습니다. 이 살다 보면 어, 이거하고 필터 하나 더 있어갖고 나쁠 일이 뭐 있습니까? 경유 한 번 더 걸러줘갖고 인젝터가 부하가 됐으면 됐지 나쁠 일이 뭐 있습니까? 요, 요것도 엔진오일로 기-, 경유를 가열하게끔 설치가 됩니다. 날씨가 너무 더우면 힘을 못 쓰니까 잠그고 열고. 근데 신기한 것은 우리 이, 이분이 옛날에 부동액으로 했을 때, 에, 뭐 그리고 뭐 손보고 갔다 오니까 여천 정확히 뜨는데 갔다 오니까 기름이 더 먹었다고 해가지고 할 수 없이 이걸 보니까 이게 자, 잠겨져 있어갖고 그때 기름, 겨울 초겨울인데 기름 가열하는 기능이 차이가 난다는 걸 그때 알아가지고 아 역시 기름 가열하는 게 좋기는 좋다 해가지고 제가 계속 기름을 가열하는 쪽으로 어, 유지하고 있는 이유가 어, 그런 것 때문에 그럽니다. 아 이게 확실히 기름 가열 때문에 우리 차주님께서 이 형님 이 차가 몇 년식입니까?
구십일 년식입니다.
이야, 그러면 구십일 년식 같으면
이십오 년.
이십오 년 됐네요. 차 이거 나와갖고 얼마 안 돼갖고 내 오일 정류기부터 달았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가지고 이십오 년째, 이, 이십 몇 년?
이십오 년.
이십오 년째 한, 한 분이,
아니, 이십오 년은 안 달았지, 이건.
예, 요건 이게 나와가지고 중고차, 아, 이제 중고차를 샀잖아요.
이건,
처음에 나온 지 몇 년 안 된 걸 샀잖아요.
어, 처음 시작했을 때 달았으니까.
예, 그러니까 제가 처음 했을 때 달았을 게 횟수로는 한, 정확하게 한 이십 년 됩니다. 제가 횟수로 이천 년도부터 했으니까. 이천 년도부터 오월 달부터 했으니까 올해 딱 횟수로는 이십 년째입니다. 예, 우리 사장님은 일편단심 민들레야 차 하나 가지고 이 차를 몇 년 탔다고요? 이십일 년?
아니, 그래, 내가 구십사 년도부터 했으니까, 삼 년 된 거 살았고.
아, 구십사 년부터. 아, 참. 진짜 일편단심 민들레라도 해가지고 탔습니다. 우리 사장님은. 그런데 아직 차 문제는 없잖아요.
좀 눌러줘.
예, 차는 문제가 없는데 왜 바꾸려고 그래요?
어, 이제, 어깨가, 어깨가 탈이 났어.
<laughs> 네, 자, 사실은 제가 지금 이걸 보니까 어, 우리 요 노틀들 이슈 육십 중반 넘어가는 분들이 우리 손님 중에도 어깨가 아파갖고 수동을 못 내갖고 아무 이상이 없는 차를 팔거나 아니면 폐차시키나 해가지고 결국은 뭘로 바꾸냐?
어깨가 아파서 이제
오토로 바꿉니다. 어깨가 아프고 몇십 년을 오른손으로 어깨를 쓰니까 어깨가 오른쪽 어깨가 제일 먼저 맛이 가가지고 어, 수술을 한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어깨 수술
그래서 우리, 우리 사장님도 아, 이 정들었던 차, 이 차 갖고 끝내려고 했는데 문만 이상이 없으면 <laughs> 제, 제일, 제일 간단하잖아요. 예, 그랬는데 할 수 없이 우리 사장님이 예, 이제 어깨도 아프고 수술도 하고 또 그렇다고 해서 당장 뭐 실수도 없고 또 아직도 뭐 모르긴 해도 한 십 년은 더 할 수 있으니까 차를 한번 오토로 바꿔가지고 타기로 했습니다. 우리 사장님 참 저한테는 진짜 이거 초창기부터 계속 이게 했는데 이제 신형 모델로 바꿔야 되겠습니다. 이것도 차 바꾸면. 아, 신형 모델, 예, 맥가이버 예, 신형 모델 또 나와 있으니까 요즘 십 단계 하고 있잖아요. 참 사연이 많습니다. 오일, 오일 센서가 막, 이 차가 너무 예민해갖고 불이 깜빡깜빡 들어와갖고 수동으로다가 꽂아보니까 아무 이상 없어요. 아, 오일 압, 압은 거의 뭐 비슷한데 그 자꾸 수동 매다가 그 신경을 쓰니까 여기다가 여기가 저 펌프로 가는 데다 제가 니플 연결해 갖고 이렇게 안 되면 되게 해줬습니다. 이렇게 펌프로 가는 걸 연결해 가지고 이렇게 오일을 순환시켜 갖고 이렇게 했습니다. 우리 사장님 이번에 차 새로 중고차 바꾸기로 뭔 차로 바꾸기로 했어요?
오토, 어,
오토 현대차요?
스카니아 세미 오토.
아, 스카니아 세미오토로. 그러면 우리 사장님 근 이십 년 가까이 썼는데 그 차 하나 공짜로 벌었네요. 오, 오, 오일값 기름값 남는 데서 그 차 하나 벌었다고 하니까요.
근데 돈은, 돈은 없잖아, 돈이.
공짜라니까. 아, 그러니까 이제 계산을 따지면 그렇게 된다 이거지.
돈이 없어.
근데 그, 그, 그 바람에 더 풍족하게 썼잖아요.
아니야, 그거 하려고 작업해줘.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예, 이, 이제 우리 사장님 이걸 제가 참 안타까운 게 뭐냐. 폐차할 때 이거 같이 팔아야 되는데, 그래 나도 새 걸로 하나 또 달아먹을 건데, 이거 한번 사, 장만해 놓으면 평생 다 못 쓰고 죽으니까 이거 어찌해야 됩니까?
폐차장 가보면 아무 필요 없는 거.
아, 폐차장 가면 아무 필요가 없는데 이거 뭐 고철인 같다 싶고 폐차시켜본데, 그래서 이게 한번 장만해 놓으면 이전 장착만 하면 평생 쓰는 겁니다. 한번 쓰고 버리는 게 아니고. 그래서 좋은 겁니다. 우리 사장님 이걸 자, 한번 달아놓으면 장만, 기계 하나 장만했다, 장비 하나 장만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십 년 가까이 쓴 우리, 우리 신, 이 구형 스카니아, 아, 아무 이상이 없는데도 할 수 없이 이 차를 바꾸기 위해서, 아, 이게 때 철거하러 왔습니다. 감사합니다.